우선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상대의 입장이 되어 생각하라. 가까울수록 예의를 갖추어라. 사랑을 얻으려면 자존심을 버려라. 적게 말하고 많이 들어라. 말과 행동을 일치시켜라. 겸손하되 자신의 뜻을 분명히 밝혀라. 완벽한 사람이 아니라 솔직한 사람이 되어라. 상대의 장점을 먼저 칭찬하고 그 다음 단점을 지적하라. 원하지 않는 사람과 억지로 사귀려고 애쓰지 마라. 분별 없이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오늘도 무사히.